여러분 안녕! 멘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잊혀졌을지도 모를 바로 그 코너, 자수 베이직 코너를 다시 들고 왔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인데요. 제가 첫 번째 시간대는 실과 바늘을 다루는 방법을 그때 알려드렸었죠. 이번에는 조금 다시 역으로 넘어가서 그럼 도대체 자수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어떤 재료를 사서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에 대한 첫 시작부터 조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왔어요. 그런데 어떤 걸로 소개를 시켜드릴까? 제가 평소에 쓰고 있는 재료들을 소개를 시켜드릴까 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비용이 발생하잖아요. 이 비용을 최대한 줄여서 조금 부담을 덜고 시작을 할 수 있게 제가 사용하는 것이 아닌 바로 다이소에서 파는 프랑스 자수 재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재료들을 제가 산지는 조금 됐는데 저도 뜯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제품의 퀄리티가 괜찮고 안 괜찮고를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제품을 뜯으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 뒤에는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도 같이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자수를 처음 도전해 보시는 분들 이 영상을 꼭 잘 참고하셔서 조금 알뜰하게 취미생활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제가 구입한 것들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파스텔 자수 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수 실인데요. 위쪽에 가격 보이시죠? 1,000원입니다. 이게 지금 개수가 7개가 들어있고요. 8m니까 기존에 제가 쓰고 있는 DMC 25번사랑 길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똑같은 길이인데 개수가 무려 7개. 제가 쓰고 있는 실을 딱 2개 살 수 있는 가격인데 얘는 무려 7개를 살 수 있습니다. 엄청 싸죠. 그런데 요런 컬러의 배열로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다크 컬러 자수실이라고 해서 요런 조금 톤 다운된 실 컬러로 해서 저는 이렇게 두 종류를 사봤어요. 실이 괜찮은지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실을 한번 뜯어볼게요. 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뭔가 제가 사용하고 있는 DMC 실이랑 같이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평소에 쓰고 있는 실이고 이거는 다이소 실입니다. 위쪽에 라벨이 두 개 박혀 있는 것처럼 똑같이 동일하게 여기에도 이렇게 끼워져 있어요. 일단 촉감은 나쁘지 않아요. 한번 요거를 한번 이렇게 톡톡톡톡 해가지고 올이 잘 풀리는지 그걸 조금 확인을 해볼게요. 오, 훨씬 얇아요. 뭔가 얇고 메가리가 없어요. <laughs> 메가리가 없고 지금 보시면 요거 보이세요? 얘는 다이소 실인데 제가 한 가닥을 이렇게 뽑았더니 여기에 지금 약간 자글자글하게 올들이 이렇게 풀려있고 되게 얇고 뭔가 손으로 잡아당기면 끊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끊어질 정도는 아니네요. 단단은 한데 뭔가 올을 풀었을 때 <laughs> 약간 뭔가 뽑아선 안 될 실, 그 옷에 붙어있는 실오라기를 뽑아내는 약간 그런 느낌의 촉감입니다. 제가 자수를 얘로 새겨본 거는 아직 아니어가지고 정확하게 판단은 하기는 힘들지만 어쨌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DMC 실보다는 훨씬 얇고 뭔가 힘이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확실히 보풀이 있어요. 이 DMC 실 같은 경우에는 뽑아도 주변에 뭔가 보풀이 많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뽑은 주변 실 사이로 약간 이렇게 보풀이 약간씩 있네요. 뭔가 되게 부들부들한데 기분 탓인가? 그냥 이거 DMC라고 해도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모를 것 같아요. 이게 DMC인지 다이소 실인지 그렇게 분간이 크게 가지는 않을 정도로 끊김도 없고 단지 보풀이 조금 일어날 뿐 쓸만한 실인 것 같습니다. 색깔은 자칫 쓰면 촌스러울 색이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 실을 하나 더 샀거든요. 다크 컬러 자수실? 요게 훨씬 색감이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 실이 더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실은 일단 다른 작품에 한번 써볼 계획인데요. 어쨌든 실은 요렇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수용성 펜인데요. 수예용 펜이라고 적혀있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1,000원입니다.
재봉선, 시접선, 재단선 등을 원단에 그려 표시할 수 있어요. 수성 타입으로 분무기로 물을 뿌리거나 물 세탁 시 지워져 깔끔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수용성 펜과 동일한 방법으로 지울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물 세탁으로 지워져요 라고 적혀 있어요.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Made in China라고 적혀있고, 그려볼까? 되게 사인펜 같은 느낌의 펜이에요. 그런데 얘는 천에다가 해봐야 되니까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보세요. 이렇게 지금 물을 묻혔죠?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물을 슉슉슉 휴지로 이렇게 툭툭툭툭 하면은 쏙 하고 사라집니다. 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수성펜이랑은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는 수성펜은 요 펜이거든요. 요 브랜드의 펜인데, 자, 똑같아요. 이렇게, 자, 여기 하늘색으로 그렸죠? 그려놓고 물로 하면, 이 두 개의 차이점이 있어요. 얘는 그려놓고 물을 뿌리면
뭔가 천에서 잉크를 뱉어내고 그 뱉어낸 걸 이렇게 휴지를 한번 쏙 하면은 이 휴지 안에 쏙 흡수가 되는 느낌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물을 뿌리면요, 그냥 그 바로 그 자리에서 없어져요.
두 개가 똑같은 용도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그 마무리, 잉크를 지울 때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지워집니다. 두 개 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서 다이소 수성펜도 쓸만하네요. 괜찮습니다. 네, 세 번째는 멀티 초크 펜인데요. 저는 사실 자수를 할 때 초크펜을 많이 쓰지는 않는데 이거는 어떻게 퀄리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조금 궁금해서 사와봤어요. 가끔 재봉도 하기 때문에 재봉할 때는 이 초크펜이 필요하거든요. 얘도 이렇게 보시면 멀티 초크펜이라고 적혀 있고요. 무려 3개가 들어있는데 가격이 1,000원입니다. 1,000원. 찝찝할 지경으로 싸요. 그래서 <laughs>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브러쉬를 이용해 초크를 지워보세요 라고 적혀있고요. 여기는 초크 자국 없이 선 자국만 남길 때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위쪽에 이렇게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여기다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흰색으로 한번 해볼까? 여러 번 하면 이렇게 자국이 남습니다. 그런데 이 뒤쪽 브러쉬로 지우면 지운다고? 오! 오! 지워지네요, 진짜. 이게 완전 날카롭게 초크가 묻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가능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도 뭔가 날이 있잖아요. 이 날로는 초크 자국 없이 선명한 선을 남길 때 이쪽에다 한번 남겨볼게요.
오! 우와! 여러분 보이세요? 제가 지금 여기다가 선 이렇게 쭉 그었는데 진짜 이렇게 긁힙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천을 요만큼 재단한다고 했을 때 요 끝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쭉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라인이 지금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부분대로 잘라내는 겁니다. 다른 색도 한번 써볼까요? 되게 바로 찍 긋는다고 되지 않고 여러 번 이렇게 그려야지만 좀 그나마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얘도 한번 지워볼게요. 오! 오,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 지워지는 거면 저는 꽤 잘 지워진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얘는 재봉질할 때 좋겠다. 천 재단하고 미싱할 때 그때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뚜껑으로 요렇게 닫아서 보관하는 거예요. 짠! 네, 다음은 바로 너무너무 중요한 바늘이죠. 자수할 때 바늘은 꼭 필요한 재료인데 이렇게 보시면 스틸 돗바늘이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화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늘 구멍 크기가 약간 큽니다. 적혀있는 내용을 보면요.
자수실, 레이스실, 얇은 뜨개용 돗바늘이며 장식을 달거나 이음새를 꿰매기 편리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총 6개가 들어있고요. 이 바늘은 제가 사실 안 사려고 했어요. 왜냐면 정말 말 그대로 돗바늘입니다. 너무 크고 두껍고요. 뾰족한 것도 사실 많이 그렇게 뾰족하지 않아요. 끝부분이 원래 제가 평소에 쓰는 거는 엄청 얇고 뾰족한데 얘는 사실 제일 작은 사이즈도 그것보다 훨씬 두껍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는 100% 좀 안 쓸 각이다 <laughs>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꺼내서 보여드리면서 이게 정말 괜찮은, 쓸 수 있을 만한 바늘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구입을 해왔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바늘은 자수를 할 때 제일 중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게 구입을 하셔야 되는 재료이기도 해서, 이 다이소 바늘이랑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이 바늘, 크로바 바늘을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딱 봐도 귀가 엄청 크고 엄청 두꺼워요. 그런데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크로바 바늘 세트는 제일 커봤자 이만합니다. 이게 지금 제가 평소에 쓰는 바늘 중에 제일 큰 바늘이고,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돗바늘, 제일 큰 바늘입니다. 바늘 귀 자체도 크기가 엄청 크고요. 자수 바늘이라기보다는 뜨개실용 바늘인 것 같습니다. 중간에 있는 얘도 얘도 사실 너무 커요. 이렇게 비교해보면 아시겠죠? 맨 마지막에 있는 요 조그만한 바늘, 요거까지는 그래도 쓸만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평소에 쓰는 크로바 바늘 세트 중에 제일 큰 바늘이랑 비교했을 때 길이 차이도 많이 나지는 않고 굵기가 얘가 조금 더 굵기는 하지만 그래도 자수용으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은 얇은 바늘일수록 사용하기가 힘드시니까 처음에는 이런 초보자용으로 좀 두꺼운 바늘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얇으면 바늘이 힘을 주면 부러지거나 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바늘로 연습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이 두 개의 바늘은 자수용 바늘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이거는 제가 평소에 쓰고 있는 크로바 바늘 세트인데요. 딱 보면은 바늘의 굵기가 그렇게 굵지 않고 되게 얇아요. 그리고 두 쌍씩 들어있는 바늘 세트입니다. 저는 바늘을 한 가지 바늘만 쓰지 않고요. 실을 어떤 걸 쓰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가닥수, 몇 가닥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상황에 맞게 호수를 좀 골라가며 작업을 하는 편이거든요. 딱 하나의 바늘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호수가 다양한 바늘 세트를 가지고 계시면 작업을 하실 때 훨씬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이 바늘 세트는 하나 정도는 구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네, 그 다음은 수예용 가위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1,000원입니다. 가위는 진정 열어서 가위 이 패키지를 뜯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가위질을 해봐야 이게 잘 드는지 안 드는지 확인이 되거든요. 제가 한번 바로 뜯어서 쓸 만한 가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짠! 요렇게 생겼습니다. 가위 느낌이 되게 아슬아슬하게 좋은데 한번 제가 잘라볼게요. 나쁘지 않아. 이게 가위가 잘 드는지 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되게 쉬운 방법은 가위 이렇게 자를 때 보통 안 드는 가위는 요 안쪽에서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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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거든요. 근데 잘 드는 가위는 이 머리 끝까지 전부 갔을 때 잘립니다. 이렇게. 근데 나쁘지 않게 잘 잘려요. 깔끔하게 잘립니다.
저는 만족스러워요. 가위는 사실만한 것 같아요. 특히 이 색감이 그렇게 촌스러운 색감이 <laughs> 아니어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 무인양품 느낌의 그런 가위예요. 네, 마지막으로 짠! 이거는 뭐냐면 자수 파우치예요. 가격 보시면 3,000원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틀이랑 파우치를 만들 수 있는 재료까지 전부 들어있는데요. 구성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수틀, 자수실, 바늘 한 개, 겉감 한 매, 안감 한 매, 잠금장치 한 개, 안쪽 면심지 한 개, 설명서까지.
엄청난 구성품 아닌가요? 제가 이거를 산 이유는 자수용품 중에 수틀만은 따로 판매를 하지 않더라고요. 근데 자수를 하려면 수틀이 있어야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틀을 꼭 기초 재료 중에 하나로 꼭 포함을 시키는 편인데요. 보니까 여기 안에 수틀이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파는 이 패키지 안에 들어있는 수틀은 쓸만한 수틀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 패키지를 한번 사와봤어요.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 수틀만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수틀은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나무 수틀이랑 비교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왼쪽에 있는 건 다이소 수틀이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제가 갖고 있는 일반 나무 수틀입니다. 위쪽에 나사는 되게 동일한 방식으로 끼워져 있어요. 두 개 다 마찬가지로 나사를 이렇게 풀어서 조이고 헐겁게 만들어주고 요 차이인데요.
아래쪽에 있는 틀을
여러분, 요게 되게 특이한 스툴이네요. 마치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 이 나무 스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나무 스툴이랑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이 플라스틱 스툴, 요 두 개를 제가 평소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얘와 얘의 특징들을 하나씩을 섞어서 만든 게 바로 이 다이소 스툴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얘를 살짝 이렇게 나사를 풀고 살짝 빼줬더니 이 안쪽에 홈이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스툴도 이렇게 까보면 안쪽에 이런 식으로 홈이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갖고 있는 이 나무 스툴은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빠지는 이유가 여기에 안쪽에 홈 같은 게 없기 때문이에요. 얘는 홈이 있고요. 나사가 있고 나사가 있고 얘는 나사가 없고 홈이 없고 대신 홈이 있고 얘는 홈이 있고 홈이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얘와 얘의 특징들을 하나씩 섞어서 만든 수틀인데요. 제가 이번에는 천에다가 한번 끼워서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안쪽에 있는 홈을 밑에다가 넣고 위쪽에 있는 다이소 자수 스틀을 올립니다. 올려서 나사를 최대한 풀고 끼워줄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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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왜 괜찮냐면 제가 이 나무 스틀을 쓸 때 뭐가 제일 안 좋았냐면 이렇게 홈이 없어서 쉽게 분리가 되는 반면에 얘가 나사를 아무리 조여줘도 이게 확 고정시켜주는 고정력이 조금 떨어져서 저는 이 나무 스틀보다는 이 플라스틱 수틀을 많이 썼었거든요. 그런데 얘는 그걸 보완해주면서 플라스틱 수틀같이 홈이 끼워져 있기 때문에 천을 그래도 꽤 짱짱하게 잡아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플라스틱 수틀은 힘 조절을 해서 뭔가 내가 덜 헐겁게 하고 싶거나 더 조이고 싶을 때 그런 상황에 맞춰서 나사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선풍기로 따지면 1단계밖에 못하는 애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풀어주느냐에 따라서 내가 골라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헐겁게 뭔가 입체 자수를 해야겠다 해서 헐겁게 하고 싶으면 훨씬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끔 해주고 작업을 해주면 되고요. 또 반대로 난 좀 짱짱하게 작업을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얘를 바짝 조여가지고 바짝 조여서 또 자수를 해주면 돼요. <laughs> 다이소 재료에 지금 감탄 중이야. 번외로 요 안에 들어있는 바늘도 한번 볼게요. 이 아까 지금 제가 돗바늘 세트 샀던 것 중에 제일 작은 바늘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굵기가 일단 괜찮습니다. 자수하기에 적합한 굵기로 얘보단 조금 얇아서 괜찮고요. 이거랑 이거랑 좀 섞여졌으면 좋겠는데 얘는 대신에 바늘 구멍이 엄청 작아요. 그래서 이 정도 바늘 구멍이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바늘 넣다가 너무 짜증나실 것 같은데? 많이 넣어봤자 3가닥 정도밖에 못 들어갈 것 같아요. 6가닥 정도로 막 굵게 작업하실 분들은 요 바늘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늘 세트는 이걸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진짜 전용 자수 바늘 세트를 하나를 구입을 하셔서 진짜 바늘 안 맞아서 막 스트레스 받고 그러시면 안 되니까 제대로 된 재료를 하나를 갖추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얘도 나쁘지는 않지만 굳이 이왕 산다면 돈을 좀 더 들여서 좀 더 괜찮은 제품을 오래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 의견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프랑스 자수, 다이소에서 파는 프랑스 자수 재료를 리뷰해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하나씩 이렇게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실은 사실 아직 제가 사용을 제대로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다른 곳에다가 자수 실을 이용해보면서 사용해보면서 리뷰를 한 번 더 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재료, 수틀, 그리고 수성펜, 초크펜, 그리고 가위, 요 4개는 여러분 쓸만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뭔가 돈을 많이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그리고 다이소 제품 괜찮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이참에 도전해볼까? 해보시는 분들은 가셔서 프랑스 자수 키트랑 그리고 몇 가지 재료들을 구입하셔서 무려 7,000원, 10,000원도 안 되는 7,000원의 가격으로 자수를 즐기실 수 있으니까 정말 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늘 있죠. 바늘은 여러분 바늘만큼은 좋은 바늘을 하나 정도는 사서 사용을 하시는 게 아마 더 오래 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 다양한 호수가 들어있는 그 바늘 세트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분명히 집에 자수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고 자수를 다시 뭔가 하고 싶다는 그런 의욕이 뿜뿜 하셨기를 바라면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제가 그리고 다이소에서 프랑스 자수 재료만 산 게 아니고요. 무려 이렇게 3가지의 에코백도 구입을 해왔습니다. 얘는 체크무늬 에코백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귀여운 자수도 박혀있는 엄청 귀여운 에코백입니다. 그리고 얘는 뭔가 장보기 좋은 조그만한 미니백, 캔버스 재질로 되어 있는 이런 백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하나는 파란 색깔을 너무 좋아하는데 파란색 컬러의 가방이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며칠 이렇게 그냥 보관해놨더니 많이 구겨지긴 했는데 여기에 Sunny Side Up이라는 자수 문구도 박혀있는 이런 파란 색깔 에코백까지 총 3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얘를 구입을 해온 이유가 여기다가 앞으로 제 도안들을 새로 개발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수로 보여드릴 건데요. 1탄, 2탄, 3탄이 되겠죠. 언제 다 이걸 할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다이소에 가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이 에코백들로 자수를 같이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까지 참고해서 미리 구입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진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